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준비되셨나요? 주명룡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단기 재정 투입 일자리가 전국에서 실시되고 있습니다. 새해 이천이십사 년 노년 일자리 백삼만 개 참여자 모집이 전국 지자체에서 시작됐습니다. 대한은퇴자협회도 회원 서비스 일환으로 시험감독관을 비롯해서 사회서비스, 사회공헌 일자리 참여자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시험감독관, 프로보노형 사회공헌 일자리 참여자 이백여 명을 모집 선발할 예정입니다. 기업이나 공직에서 근무하신 경력과 시간과 경제적 여유가 있는 분들로 아주 무료봉사는 아닌 소정의 활동비를 받으며 은퇴자협회 같은 엔지오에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서울 광진구 소재 대한은퇴자협회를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시거나 지금 유튜브에 올라 있는 서식을 이용해 가지고 대한은퇴자협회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보내주시면 면접 일자를 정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정부가 마련한 이천이십사 년 노년 일자리 사회활동은 공익활동형 육십오만 사천 개, 사회서비스형 십오만 일천 개, 민간형 이십이만 오천 개 등 총 백삼만 개 일자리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미래 국가빚을 줄여보려는 방침 아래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도 노년 일자리를 육만 일천 개를 감축하려는 재정계획을 발표했었으나 대한은퇴자협회 등의 반대로 원위치를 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의 팔십팔만 개 노년 일자리를 백삼만 개로 대폭 늘리는 과감한 정책 결단을 내려서 노년층의 노후 현실을 깨닫지 않았나 대단히 환영합니다. 그간 대한은퇴자협회는 보건복지부에 노년인구 이십 퍼센트 수준의 일자리 확충, 현재의 일자리 수당 현실화, 또 지자체 간 거주 여부로 일자리를 차별하는 지역 간 필요 우수 인력을 어렵게 하는 요소 등의 개선을 건의해 왔었습니다. 특히 노후소득 연금이 택없이 부족한 프리부머 세대, 그러니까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 출생 및 그 이전 사십 년대생들이 적어도 국민 빈곤선 이상인 백오십만 원 선의 생계형 수입 방안으로 기업과 일자리가 연계된 배우며 벌며 사는, 즉 배벌사 캠페인을 벌여왔습니다. 국민통합의 노년특별위원으로 참여하고 있는 저는 이러한 문제를 통합의 정책으로 채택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험감독관 그리고 프로보노형 사회공헌 일자리에 참여하셔서 경력과 경험이 은퇴자협회와 같은 엔지오를 통해서 남은 생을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요청드립니다. 대한은퇴자협회는 기업이나 공직 경험이 많으며 시간과 경제적 여유가 있는 분들의 참여를 바랍니다. 새로운 좋은 친구들을 만나시고 점심값, 교통비 정도는 지급되는 환경에서 명함도 만드시고 출근처를 만드시는 그러한 경험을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래에 나오는 연락처로 방문하시거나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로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